고기보다 강력한 콩과 이것으로 단백질 흡수율 높이는 비법. 단백질 보충제 정말 꼭 필요할까요? 사실 단백질을 많이 먹어도 이게 없으면 제대로 흡수되지 않습니다. 구독, 공유하고 함께 건강해져요. 많은 사람들이 나이 들수록 단백질 보충제가 필수라고 생각하지만 모든 단백질이 몸에 흡수되는 건 아닙니다. 소화되지 않은 단백질은 장에 남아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는데요. 그렇다면 단백질 흡수를 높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콩과 이것을 함께 먹는 것입니다. 콩은 훌륭한 단백질원이지만 필수 아미노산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콩을 쌀과 함께 먹으면 완벽한 단백질 조합이 됩니다. 콩에는 부족한 필수 아미노산인 메티오닌이 쌀에 풍부하고 쌀에는 부족한 라이신이 콩에 많기 때문입니다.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면서 완전 단백질로 변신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콩을 발효하면 소화 흡수율이 95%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청국장, 된장 같은 발효 콩 음식이 바로 최고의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단백질 보충제 대신 콩, 쌀 그리고 발효 콩 음식으로